여기 옥상에 있는 건가? 여기에? 아니, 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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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가 쏜 건가? 아니, 발소리가 들렸는데 나 지금 죽는 소리가 안 났는데? 왜 갑자기 죽었지? 방금 발소리가 들렸다가 총소리가 나서 얘가 죽었나? 말이 안... 아니, 진짜로 진짜. 그래픽이 많이 바뀌었냐고요? 그래픽이 바뀐 건 아닌데 이거 맵이 그냥 바뀌었어. 그래픽은 똑같아. 사녹을, 사녹은 안 해봐서 모르겠네, 그러고 보니까. 오, 나쁘지 않았어. 아니, 방금은 원래 이 정도는 때려야 돼. 이거 그니까 일 갑옷 이 갑옷은 별로 체감 없어. 일 갑옷 이 갑옷은 체감 없는데 삼 갑은 진짜 체감돼. 아, 자, 안녕하세요. 지금의 내, 지금의 지금의 너무 뻔하잖아. 엠이사구 쓰자. 에이알 너프되고 나서 엠이사구 채, 체감 되긴 해, 확실히. 자, 이러면은 무조건 엎드려 싸 검문소 하겠습니다. 지나가. 개꿀잼. 와, 죽을 뻔했다. 오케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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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가자. 즐길 만큼 즐겼다, 이 정도면. 이건 좀 돌아 들어가자. 좀 크게 돌아 들어갈게요. 저 일평집에 사람 있는 건가? 아, 이런 힘이 너무 약해졌어, 차가. 속도 한번 죽으면은 움직이기가 너무 힘들어, 능선에서.
이거 차 좀 더 끌어올려야 되는데 끌어올리다 죽을 것 같아. 풀피 채우고 끌어올리죠. 이, 이, 지금 이 피로 헤드 맞으면 한 방에 가니까. 그리고 여기 에미사 소리가 여기였는데 에미사 이건 것 같은데? 장갑차 있네. 아, 고민되네. 장갑차 견제를 하러 가야 되나 이거? 나대지 않도록 합시다. 아, 맞다 맞다. 장갑차 너프 됐지? 그러면은 에미사고 한탄창에 터지려나? 야, 이걸 그냥 탄다고? 누가 버리고 갔나? 뭐지? 약간 렉 있나봐요. 애들이 막 순간이동하는 거 보니까. 렉이 좀 심한데 지금? 에이케이 팔십팔 터진다고? 그러면 에미사고 한 방이, 아까 한탄창이겠네. 이걸 내가 쏴야 되나 이거를? 와, 에미사고 미쳤어. 개쎄 그냥. 다, 다 부시는데 그냥? 가라 가라. 그렇지. 가, 가, 가버려. 아, 이걸 그냥 에미사고로 쏠걸. 근데 이거, 이거 약간 이렇게 바리게이트 낄 때 이거 이게 좀 달라진 것 같지 않아요? 각이? 평소보다 이게 좀 벽이 좀 잘 맞는 느낌이야. 뭐야 이거. 렉은 풀렸고요.
구상 먹고 방탄차는 이런 식으로 쓰는 거지. 총 하나 갈아주고 지지. 방탄차 너무 많았어 근데 이번 판. 애들 근데 왜 막 방탄차를 사용을 안 하냐? 막 내려가지고 싸워주냐? 근데 확실히 괜찮은데? 에미사구? 에미사구는 상가봇도 뚫는 느낌 나.